고양이와 글 그림 권지안.
여우. 김효서. 고양이는 혼자라서 너무 심심했어요.
친구를 찾으러 떠났어요.
강을 건너
산을 넘어
친구를 찾으러 떠났어요.
핫, 저 동굴은 뭐지?
고양이는 동굴에 들어갔어요.
여우가
안녕
하고 인사했어요.
고양이도
안녕
하고 인사했어요.
고양이와 여우는 배가 고팠어요.
같이 사냥을 하며 금세 친해졌어요.
고양이가 용기를 내어
다가가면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
동화 끝!